네, 안녕하십니까, 라마나입니다. 음, 일단 이 화면으로 나온 거 보면 공지겠죠, 일종의? 음, 제가 뭐 영상을 찍고 싶긴 한데 계약하면서 일이 좀 틀어지면서 영상 찍을 시간이 좀 줄고 있어요. 컴퓨터 할 시간이 넘쳐나는데. 그래가지고요. 음, 일단 뭐 다른 게 아니라 이벤트 같은 거 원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, 한두 분씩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님들 덱 그 읽어주는 거랑 아프리카로 잠깐 소통, 전화데이트 같은 건 모르겠고 소통하는 거랑, 그리고 원하는 모드 플레이, 그리고 마크 카트 멀티나 뭐 이런 거, 이런 거? 그런 게 가능할 거고요. 이 이야기가 끝난 뒤에 마크로 돌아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돌아왔는데요. 마크 오류, 마크 오류로 인해서 일단 급하게 카트로, 마크 한다고 해놓고 카트로 돌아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뭐 한두 판만 하고, 아, 소리 좀만 더 올릴까? 아, 내 헤드셋 소리가 내려가 있었구나. 한두 판만 하고 뭐 할까 대해서 물어보시면 여러분들은 답을 안 해줘. 그래서 내 꼴리는 대로 안 해. 귀찮은 건 질색이라. 아프리카를 해도 좋을까? 이씨, 방이 왜 이거밖에 안 잡혀. 아프리카 해도 좋을 것 같긴 하고. 근데 솔직히 아프리카 하면서 할 게임이 없네. 내 컴이 안 좋아서 그렇게 많은 걸 할 수가 없어. 강태냐 이 새끼. 아니 진짜 뭐 방이 이렇게 없냐? 아, 거지 같은. 사람 많은 방. 레디 레디. 아이 쇼발. 나만 차가 쓰레기인가. 얘로 갈래. 근데 카트는 진짜 오랜만이네.
아, 왜 부스터가 안 써져? 이런 개초보 됐다. 진짜 요즘 재밌는 게임이 없어서 게임을 잘 안 해. 아, 근데 왜지? 진짜 실력이 병신이 되긴 했어 나. 아니 근데 왜 부스터가 안 써져? 팀부 타이밍 존나 안 맞아 나랑. 아, 거지 같아. 아, 나 씨. 아, 근데 왜 내가 부스터 쓸 때만 저게 뭐냐? 거지 같네? 아, 이런 거지 같은. 안나. 아, 몰라. 인도나 침범할래. 아, 이런 거지 됐음. 끈적해. 아씨, 내 눈이 안 좋아졌나? 왜 갑자기 병신같이 보이지? 나 시력도 내려간 것 같다. 안경을 안 끼니까 씨. 아, 거지 같은. 아, 근데 이건 진짜 솔직히 파츠, 파츠인가 뭐든 일단 브레이크는 있어야 된다. 드리프트 탈출. 개 안 맞아. 나 아무것도 없다. 내가 나가줘야 돼. 아, 나 저걸 막을 거면 아예 하지를 말던가. 열었네. 그래 새끼야. 나 이메 못하는데? 아, 씨발 끈적해. 아, 진짜.
나 진짜 카트 실력 병신됐어. 아, 이런 젠장. 감사해요. 이거 존나 미끄러지네. 좆될 뻔했네. 어허, 어허. 아씨, 또 팀부. 아, 나 꽂힘? 야, 내가 이 정도로 들이박 내, 못 쫓아오는 거는 저 심각한 애들이? 어, 야, 뒤에 없어. 심각한데? 아이고, 너무 길게 잡았다. 쇼플 따위 모른다. 기다려주시는 매너를 빌어 들이박자. 음. 나 진짜 님한테 물어, 님들한테 물어보자. 이벤트로 내가 뭐 했으면 좋겠어요? 에? 멀티 빼고. 멀티 서브는 제 카페에다가 제가 물어, 음, 카페에다 게시글을 올릴게요. 거기다 신청해주, 아, 게시글을, 아, 게시글 맞구나. 아, 근데 거기다가 올려주세요. 제가 만들 테니까 거기다가 올려주시고 서버 신청을. 또 이러면 안 온디? 얘는 또 블루로 왜 바꿔?
잘하는 쪽으로 끼는 거 봐라. 뭐래. 동방. 아이씨, 동방은 맨날 걸려. 동방만 나오면 길막하고 싶단 말이다. 어이차. 아, 왜 안 돌아 또. 아, 팀부 저이씨. 팀부 타이밍 존나 안 맞아. 예. 진짜 동방은 도텔 것 같아 진짜 더했다가. 아무튼 앞에서 누가 길막인가? 뭐든지 일단 누가 튕겨나간 덕분에 살았어. 이겼다. 범블비. 불량감자 존나게 떠들어. 저는 나간다. 오케이. 응? 근데 나오니까 한 명이 나가냐. 근데 카트에 솔직히 물렙 너무 많아. 뭐 일단 나도 물렙이긴 한데.
시간 이 분. 아이고, 야, 한판, 한판 뛰다 말겠네. 고. 근데 왜 닫지? 아, 젠장, 나 이메 뭐 하는데. 뭐 새끼 들이박냐? 아이요, 씨다. <laughs> 어? 아, 죄송하게. 저거 내가 날린 거지. 쇼덴 풀 따윈 모른다. 어? 어허? 엄마 왔다. 여기서 끝내야겠네. 자, 그럼 여러분들 바이. 바이.